최근 한국에서는 천만 명이나 넘는 관객들이 아주 흥미롭게 즐긴 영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신과 함께라는 영화였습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소방관이었는데 그는 화재 현장에서 어린아이를 구하기 위하여 노력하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죽자 그의 몸에 영혼이 분리되어 그를 기다리고 있던 이 저승사자들과 함께 죽음 저편의 세상으로 가서 지옥으로 가야 할지 아니면 귀인으로 환생할지를 결정하는 저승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심판의 과정을 그린 영화였습니다. 왜 이런 내용의 영화에 사람들은 폭발적인 관심을 보이는 것입니까? 사람들은 자신이 살았던 삶에 대한 정당한 평가를 받고 싶어하고 또 죽은 이후에 그것에 대한 보상을 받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짧은 인생을 사는 인간이 눈에 보이지 않는 더 길고 신비한 죽음 너머의 세계에 관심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사람의 죽음에 대한 두 가지 아주 대조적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죽음에 대한 하나님의 설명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처음 창조되어 하나님과의 생명의 관계 속에 살고 있던 최초의 인간에게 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나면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인류의 역사를 바꾸어버린 또 하나 죽음에 대한 한 가지 설명은 창세기 삼 장에 등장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천하를 꾀이는 자인 사탄이 여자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인간에게는 무엇을 믿고 살 것인지에 대한 두 가지의 갈림길이 제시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언약의 말씀을 깨고 나면 죽게 된다는 사실을 의심 없이 믿고 살든지, 아니면 사탄의 주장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니 오히려 언약을 깨고 스스로 하나님처럼 존재하며 죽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다라고 믿고 살든지, 그들은 이 둘 중 한 길을 선택했대, 아, 선택하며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속성 중 하나가 스스로 존재하는 것, 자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라는 이 뱀의 유혹은 인간이 죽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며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의미의 거짓말이죠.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 인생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 하기 나름이라고 믿고 사는 것이 대표적으로 드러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주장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최초의 인류가 선택했던 그 삶의 결과들을 지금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의 주변들을 돌아보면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 하나님이 아닌 사탄의 설명을 훨씬 더 귀 기울여 듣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람이 죽어도 혼이 연기처럼 몸을 빠져나가서 영혼이 존재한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몸은 죽지만 영혼은 영이, 아, 영혼이 살아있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도 사탄의 주장처럼 하나님처럼 영혼 불멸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죽음 너머의 삶에 대한 이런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와 천구백육십 년대에 저명한 감독교회 주교였던 제임스 파이크 감독에게는 짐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은 호텔방에서 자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죽은 아들이 너무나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아들을 만나기 위한 다양한 시도를 했습니다. 하루는 그가 집에 돌아와 보니 집안이 흐트러져 있었는데 아들의 사진첩이 책상 위에 열려져 있었고 또 아들의 물건이 방바닥에 흩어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탁상시계는 아들이 자살했던 여덟 시 이십 분을 가리키며 멈춰져 있었습니다. 그런 일, 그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죽은 자신의 아들이 자신을 만나고 싶어 한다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영국의 강신술사를 찾아가서 그 강신술사를 통해서 죽은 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The Other Side라는 그의 저서에 자세하게 소개했습니다. 그가 아들을 만날 때 벽에서 연기 같은 것이 나오더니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지금 하늘에 있습니다. 여기는 영원한 곳입니다. 제 주위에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잠시 멈추었다가 이런 말이 들렸습니다. 아버지, 구세주에 대해서는 말하지 마세요. 제가 하늘에 와서 보니 예수는 그냥 좋은 인간이었습니다. 또 내가 아버지를 만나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세요. 유대 광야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을 남기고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비한 만남 이후에 이 파이크 감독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은 아들을 만나기 위해 유대 광야를 헤매다 결국 그곳에서 기진해서 그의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러한 이상한 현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또 다른 목사가 쓴 죽음은 없다, 반드시 넘어야 할 언덕이라는 제목의 단편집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죽는 것이 아닙니다. 아마 죽는 것처럼 보일지는 모르지만 실제에 있어서는 여전히 살아있는 것이며 이전에 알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죽음 이후에 알게 될 것입니다.
아, 참으로 세상은 하나님 말씀보다 사탄의 기만적인 말을 더 잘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죽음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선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죽음을 직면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에 대한 정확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 아이작 아시모프라는 작가가 거위의 알이라는 에스에프 소설을 쓰게 되었습니다. 이 소설에서 그는 거위의 알 껍질이 황금으로 변해가는 과정의 메커니즘을 아주 과학적으로 설명하였습니다. 이 소설을 보면 정말 거위의 체질과 먹이가 뱃속에서 황금으로 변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과학적인 이론들이 예, 소개됩니다. 하지만 이런 일은 현실에서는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저 소설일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죽음에 대한 이해는 이렇게 헛된 상상으로 꾸며진 이야기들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부분의 이론들은 가장 오래된 거짓말인 사탄의 결코 죽지 않는다는 기만의 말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 존재에 대한 거짓을 벗어버리고 진리의 소리를 듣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창조되었고 어떤 존재로 살아야 하는 사람들인지 말씀 안에서 깨닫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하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진리를 깨닫게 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하게 할 것입니다. 아, 오늘 우리들은 미혹하는 수많은 오류들로부터 진정으로 자유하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말씀 안에서 가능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미 선명하고 반복적인 경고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이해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먼저 인간의 죽음에 대한 정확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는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아야 합니다. 인간의 죽음에 대한 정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성경 말씀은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흙은 예전에 있던 대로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셨던 하나님께로 돌아가리라. 사람이 죽으면 몸은 흙으로 돌아가고 생기는 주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아, 또 이 말씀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인간을 창조하신 원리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라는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분명하고 단순하게 강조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그분의 생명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창조의 공식은 너무나 간단한 것입니다. 흙에다 생명의 호흡인 생기를 불어넣었더니 살아있는 전 인격체인 생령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령이라는 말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생명체라고 번역하였습니다. 바로 몸과 마음을 가진 전 인격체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 단순하고 정확한 말씀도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흙에다 감정과 인격을 지닌 연기 같은 영혼을 집어넣어서 사람이 되었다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몸은 죽어도 영혼은 살아서 죽음 이후에 처분을 받고 다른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은 반드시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믿음이 아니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는 사탄의 말과 일치하는 믿음입니다. 절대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질 수 없는 믿음입니다. 만일 이러한 잘못된 믿음을 진짜라고 믿는다면 하나님은 모든 기억과 인격을 따로 가진 영혼을 만드시고 흙으로 만들어진 몸속에 그 영혼을 잠시 담아 놓으셨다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죽으면 몸은 다시 흙으로 돌아가고 또 영혼은 살아있어서 다른 곳에 가서 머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아, 이러한 죽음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으면 몸과 영혼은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용기만 바꾸어서 나무에 잠시 보관할 수도 있고 또 귀한 보석함에 보관할 수도 있고 심지어 집이나 그 인생이 살아생전에 사용했던 물건에 잠시 담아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죽은 사람과의 사랑도 가능하고 대화도 가능할 수 있다라고 믿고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사람들은 더 매력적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들의 믿음이 잘못되어 있으면 모든 말씀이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과 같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믿음을 가지고 읽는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반드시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성경을 읽는 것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는 사탄의 기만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는 것은 전혀 다른 결과를 얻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만이 아닌 진리를 따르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특별히 죽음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지기 위해서는 정녕 죽으리라고 선포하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인간 본질에 대한 조화로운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성경에는 인간 본질을 설명하면서 주로 여섯 가지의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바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생기로 번역된 히브리어 루하우와 또 루하우와 같은 의미로 가진 이 헬라어 프뉴마, 그리고 생명으로 번역되었던 히브리어 네페시와 같은 의미를 가진 헬라어 푸시케, 그리고 몸과 육체를 뜻하는 히브리어 소마와 헬라어 바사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들이 성경에서는 영, 영혼, 혼, 바람, 기운, 감정, 마음, 존재 등 아주 다양한 의미로 번역되어 사용되었습니다. 사실 이 인간 본질에 대한 설명들은 상당히 방대해서 여러 오해들이 생기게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결론을 먼저 이야기하자면 이 단어들이 영혼 불멸설에 대한 선입견으로 살아있는 영과 같은 개념으로 번역되기는 했지만 사실은 인간의 내적인 자아를 포함한 전 인격체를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인간의 본질을 설명하고 있는 이 여섯 개의 단어들을 도표를 통해서 살펴보면 대표적으로 인간의 본질을 이분법적으로 설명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고 또 삼분법적으로 설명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방법으로 설명하더라도 결코 죽지 않고 살아서 영원히 존재하는 영혼의 개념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먼저 루아흐와 프뉴마라는 단어는 여러 성경절에서 바람, 호흡, 생명, 영, 성령, 영혼 등의 의미로 번역되었습니다. 네페시와 푸시케라는 단어와 이분법적으로 사용될 때에는 내적인 자아, 영적인 자아를 설명할 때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몸을 떠나서 스스로 존재하는 영혼의 개념이 아니라 신앙인의 영적인 자아를 표현할 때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페시와 푸시케가 독자적으로 사용될 때에는 이러한 영적인 자아를 포함한 전인적인 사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성경절들에서는 인간의 본질을 삼분법적으로 설명할 때가 있는데, 이럴 때에는 이 루아와 푸뉴마가 인간의 내부적인 자아에 영향을 미치는 외부적인 존재, 예를 들면 성령이나 악령 등 영적인 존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네페시와 푸시케는 이런 외적인 영과 구분되는 내적인 자아, 곧 사람의 본질을 의미하는 것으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인간 본질과 관련된 대표적인 단어들을 살펴보아도 성경은 정녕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죽은 이후에 영혼이 살아서 천국이나 지옥에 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은 인류 역사 속에서 사단이 만들어 놓은 최고의 기만이었습니다. 이러한 뿌리 깊은 기만에 대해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자세한 말씀을 통해서 나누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생명을 돌려주셔서 우리를 죽음 가운데서 불러내시기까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처럼 정녕 죽어서 죽음 가운데 잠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확실한 믿음은 우리에게 참 구원자를 더욱 선명하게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죽음 이후에 우리의 영혼이 살아서 또 다른 삶을 살게 된다면, 이런 사탄의 주장을 믿게 되면 더 이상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수가 없습니다. 그저 삶의 질적인 차이가 있을 뿐이지 결국 사람은 영혼이 죽지도 않고 하나님 없이도 구원자 없이도 계속해서 또 다른 세계를 살아가는 불멸의 존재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죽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이해함으로써 오히려 죽음 앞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죽음을 이긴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오늘 우리가 죽음에 대한 세상적인 이해가 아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주셨던 단순하고 선명한 말씀을 확신 있게 믿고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탄의 깊은 시험 속에 있던 욥의 고백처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받으실지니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죽음 앞에서 우리들이 가진 믿음은 죽음보다 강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러한 믿음에서 떠나 사탄의 오래된 거짓말처럼 스스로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참된 고난과 죽음 앞에서도 타협하지 않는 용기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런 고백을 우리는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생명이 아니고는 해결할 수 없는 죽음 앞에선 우리 모두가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구원을 바라며 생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정녕 죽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없이 스스로 존재하며 살 수 있다는 오래된 거짓말의 기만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를 지혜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오직 하나님께 조율되고 맞춰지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